맛이 있군. 맛이 있어. 맛있군, 맛있군, 맛이 있어. 크루아상 정말 맛있어. Let's go!
Go!
여기 되게 이쁘다 근데 진짜.
아, 드디어 바욘에 왔다 진짜.
드디어 바욘 14시간만. 그래도 더 반갑고 더 이뻐 보여요. 와, 너무 좋아요.
바욘, 뭘 바욘? 항구 도시잖아. 바닷바람 있네 이게. 생강 아니야 생강? 야바이꾼 없어서 좋네. 숙소 쪽으로 슬슬 걸어갈까? 걸어서 29분.
좋았다. 우리의 모든 게 다 틀어졌지만 남는 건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도움받고 사람들과 이렇게 친구가 되고.
진짜 우리가 계획하던 곳에 오니까 좀 신기하다. 뭐 장을 열었나 저기? 아, 음식 냄새도 나는데?
헉, 사람 진짜 많아.
가볼까?
그래? 분위기가 장난 아니다. 뭐 하는 거지?
어.
나한테 똑똑 하더니 딱 돌았더니 이렇게 하시는 거야. 순례자라는 걸 알아서 그런가?
한국 사람인 걸 알아서 핫하신 거지.
양 같은.
소나트가 약간 한국 traditional 그거잖아.
그래서 깜짝 놀랐어. 갑자기 나한테 하트를.
<laughs> Yo! Thank you.
약간 돼지 파티인가? 다 뭔가 뿔뿔이 돼지에 뭐 그림 그려져 있는 걸 하고 있어.
걸어서 Good Jin과 세계 속으로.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지금. 프랑스 동화 속에 온 느낌. 보자마자 나한테 하트를 해주는데 울컥했어. 갑자기 나한테 하트를 해주니까 아무 이유 없이. <laughs> 그래서 뭐야, 몰카야? 나한테 이런 고생을 겪게 하고 지금 나한테 하트 주는 몰카인 건가?
진짜 내가 봤을 때 이거 이 무게로는 못 걸어. 내가 너무 과했어. 우산도 버릴까 생각 중이지. 우산은 아닌가?
바욘에 올 줄은 내 인생 꿈에도 상상 못했어요.
난 내가 순례길을 걸을 줄은 또 상상 못해. 진짜 약국이 많다, pharmacy.
약국이 진짜 많아요. 바욘에도 많네. 근데 파리에도 많이 본 것 같아. <laughs> 가기도 전에 감기 걸릴 것 같아. 일로 가는 거예요?
응.
여기 좀 무서운데요? <laughs> 위로 가는 건 없어요? 여기 무서워요.
일로 가래, 여기 밑에 길로. 저는 우리에겐 1000명의 구독자들이 있잖아. 다 저기 사람 나오네, 그치? 좀 안심되지? 저렇게 나오니까.
아, 짧구나.
그치, 오래됐을 거 아니야 이런 것도. 아, 이거 그건가 봐. 저거 놀이공원 오는 거. 놀이공원이 이렇게 오거든. 아니면 원래 놀이공원이 있는 걸 수도 있고. 바욘의 놀이공원. 우와, 애기.
<laughs>
왜 우리에게 인사를 해주지? 순례자여서 그런가?
아니, 카메라에서.
아, 여기 약간 호주랑 비슷해 느낌이.
뭐지? 라일락인가?
우와.
예쁘지? 꽃이 엄청 이뻐요. 저희는 바욘에서 오늘 하룻밤 묵고 가서 에어비앤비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거기로 가고 있어요. 근데 4시 체크인이라서 지금 1시간 10분 정도 떠요. 와, 집들이 엄청 이쁘다. 이곳은 프랑스 남부인가? 남서부?
아, 이게 바닷바람이 세. 살짝 제주도 스트?
맞아, 약간 바람이 제주도 바람이야. 나무가 엄청 크네요.
진짜 근데 한적하다 확실히.
사람 그냥 사는 동네라서 엄청 조용하고 사람이 별로 없어요. 와, 어디 바다야? 갈매기잖아.
갈매기야.
갈매기가 엄청 있네.
아, 근데 뭐 연대가 없어요. 여기 다 일요일이라서. 번화가에서 기다렸었네. 내일도 역 갈 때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 거구나.
그러게, 생각보다 멀네. 생장에서 하룻밤 잘 걸 그랬나? 바욘에서 안 자고.
네, 바욘을 또 언제 이렇게 우리가 걸어보겠어요, 뭐.
맞아.
바욘을 느껴보는 거지.
정말 힘들게 왔다. Hi. <laughs> 귀여워.
우리 집 들어가면 안 되니? 우리 이거야.
여기? 우리의 이웃이었네. 하루 이웃. 그 아이. 진짜 아무것도 없네? 비 온다.
아니야. 여기야. 여기 중 하나야, 우리 집이.
아파트군. 저희는 에어비앤비 주인님이 지금 하이킹을 하러 가셔가지고 시간이 1시간 정도 떠서 마트 가서 장을 보고 오려고요. 저녁 먹을 것 좀 사고 물도 좀 사고. 근데 여기도 주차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간단하게 먹을 걸 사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은 어차피 조식 나온다고 하니까. 아, 집 이쁘다.
이거 나무가 신기하네. 휴양지 같은 느낌이다, 나무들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흐리죠, <laughs> 날씨가.
괜찮아요. Good Jin님이 빛나잖아요.
<laughs> 그래도 언젠가 저희가 걷는 도중에 밝은 날이 오지 않을까요?
예, 순례길 맞나요? 고난의 길 아닌가요? 고난의 길. 아, 우리 순례길 온 거 맞아? <laughs> 히말라야 아니야?
근데 걸을 때는 이런 날씨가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그쵸. 밝으면 또, 아, 더워.
주황색 지붕들이네. 그러네.
아, 그러네.
우리 오늘 4주년인데 조각 케이크 비스무리한 거 살까?
좋은 생각이야. 치즈케이크네, 저거.
치즈케이크! 바게트 주구장창.
여보, 느낌 가는 대로 한번 해봐.
느낌은 얘가 오는데 얘가 좀 비싼 것 같아서.
에? 뭐 비싸. 이거 하몽도 2개에서 5유로.
이거 좀 싸다.
아, 여보, 먹고 싶은 걸로 먹어.
얘가 제일 싼데 하나밖에 안 남았어.
까망베르?
까망베르 먹어볼래?
그래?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다 없으면 어떡하지? 여러분 이거 맛있나요?
도전하는 거지 뭐.
아무 딱 하나 남았길래.
이거야, 이거. 봉주. 저기 사람 있다. 저 숲속 사이로 보였어.
주님하고 씻고 나왔는데요.
여기는 딱 잠만 자기 좋은 곳. 취소 아무것도 안 되고 식기류도 못 쓰고 그냥 딱 잠만 잘 수 있어요. 다 공용이어가지고 주인, 여기 집주인이랑.
Welcome tea랑 스푼 주신 거 있잖아. 거기다 먹자.
그래 그래 좋아.
그리고 뭐 저거 봉투 찢어가지고 저기에다 앞접시 해가지고 뭐 먹든가 있는 대로 해보자.
좋아.
너무 고생했어. 저희 4주년입니다.
제 4주년이에요.
내가 봤을 때 라이터도 안 될 것 같아. 그냥 꽂아놓고 하자.
그냥 꽂자.
꽂아놓고 하자.
여기 커튼도 없어요.
물어볼까? 커튼 이거 안 되냐고? 근데 이거 안 되잖아. 딱 봐도.
근데 여기서 갈아입으면 가려지긴 해. 여기서 하면 하나도 안 보여. 저희가 오늘 4주년이라서 조그만한, 우와 귀여워. 치즈케이크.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우리의 4주년. 바게트는 언제나 맛있어.
4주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지봉 들어갈까?
뭉치지. 저희가 저녁 겸 4주년 파티를 간소하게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뭐라 들어봐.
저희 이제 이거 먹고 빨리 자려고요.
구독자님들 보여드리게. 네, 이게 다예요.
이게 아까 얼마였지?
이거 1점 몇 유로였고 와인도 3점 몇 유로예요.
다 해서 얼마였지?
18.41.
18.41유로? 이렇게 해서 2만 얼마치예요. 저기 컵라면도 앞에서.
컵라면도. 그리고 저거 초 잘 샀네.
귀여워.
저거라도 우리 분위기를 내준다, 그치?
맞아.
쟤 데리고 다녀?
응?
하나, 둘, 셋.
자, 먹어볼까요?
네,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건 와인 따개는 꼭 가져오셔야 돼요. 꼭 가져오셔야 돼요. 뭐 와서 사도 되긴 하는데 집에 있는데 괜히 아깝잖아, 이런 거 사기. 날카로워서 기내에 탑승 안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전 이거 수화물로 보내서 잘 모르겠습니다.
배가 나와 있어.
둘, 배는 나와 있는 거야. 뭐
여기 와서 계속 빵빵빵빵빵만 먹어가지고.
담배빵도 먹었죠.
담배를 엄청 많이 펴요, 여기 사람들이.
그냥 길거리에서.
짠!
짠, 4주년 동안 고생했습니다.
진하다. 맛있다. 포도 맛이 강해. 와, 치즈 좀 보세요. 치즈가 계속 녹아요. 맛있겠는데?
뭔가 어제랑 또 느낌이 다른데? 와, 와, 약간 피로가 달아나는
맛있어? 치즈 맛있다. 맛있어, 하몽? 어젠가 그저께 거에 비해 어때?
비슷한 것 같은데?
하몽 맛있다.
근데 약간 이제는
와, 치즈가 너무 이뻐요.
와,
진짜 그냥 빵이랑 하몽, 치즈 이렇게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밖에서 사 먹는 거 안 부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완전 비싸지? 한국에서도 비싸.
view가 너무 좋다. 그래도 아무튼 저희 그러면 바욘 여정은 여기까지로 할까요?
영어마을 view. 좋아요.
내일은 그냥 바욘 주변에 좀 이렇게 둘러보고.
여러분, 기차 타고 오세요.
네, 기차 타세요.
화이팅! 여러분들도 여행할 때 체력전인 거 아시죠? 아, 제 손으로 한 거라서 제가 먹겠습니다. 프랑스 바욘.
영어마을.
이쁘죠? 프랑스 바욘에서의 아침.
Have you been walking?
Yes, But I didn't go to until Santiago.
You did? How long have you been walking?
Like 4 days with my dad.
<gasps> It was really nice time, yeah.
But my dad he continued.
My mom wished to go there. My mother.
Okay.
Yeah.
Do you want something more? Or?
It's enough. Yeah.
Okay.
Very, very good. Very good. Smells very nice.
Okay.
Yeah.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or the food. Thank you. Thank you. Cheers.
빨리가 진짜 잘 말랐어.
지금 건조해 전반적으로. 갖다 줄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그냥 크루아상인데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미쳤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구타몽.
여긴 조식을 무료로 주세요.
여기 장점이 쉬었다가 <laughs> 좋아요. 잘 잤어.
오빠 7시 몇 분부터 자서 지금 일어났어.
12시간 넘게 잤죠.
나도 한 8시 잔 것 같아. 내일 바로 걸을 수 있겠어?
응.
다행이다.
여긴 방충망이 없네.
그렇더라? 우리 거기도 그랬잖아. 모기가 안 들어오나?
그래, 벌레 들어올 거야.
그냥 자연 친화적인 건가?
커피. 아, 너무 좋습니다.
커피 진짜 맛있다.
우리끼리 편하게 먹으라고 자리를 비켜주셨어요. 일단 벨트 버릴 거고 텀블러도 목록에 있고 CC크림도 버릴까 생각 중이에요. 아, 진짜 그냥 여러분 가방도 안 사가지고 와야 돼요.
맨몸으로 있어, 맨몸.
심지어 여기도 가방 다 팔아.
여긴 비싸잖아.
근데 어제 데카트론 보니까 안 비싸요.
아, 맞아. 안 비쌌네. 한국이랑 비슷했던 것 같아.
비슷하거나.
어제 못 돌아본 바욘을 좀 돌아보고 12시 몇 분 기차니까.
화장실에 욕조가 있어서 좋습니다. 쓰진 않았지만. 화장실 view. 자, candle을 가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Hope see you next time.
Have a good trip.
Thank you. It was nice time at here. Yeah. Thank you so much.
Bye.
See you next time.
Bye bye.
날이 엄청 좋다. 처음이야. 자, 오늘은 드디어 생장에 가는 날입니다. 생장이 산티아고 순례길 첫 번째 출발하는 곳이거든요. 이제 거기에 기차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저는 누구세요?
왜요?
오늘 좀 귀여운데요?
근데 기차역까지 저희 한 20 몇 분? 지금 걸어가야 돼요.
30분 정도.
날이 엄청 좋아요. 가볼까요? 걸어서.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오. 뭐야? 갑자기 개들이 냄새가 다른가 봐. 그러니까 이 동네 사람들 냄새가 아니라는 거지.
집 완전 좋아.
성이네, 성 거의. 병원이네.
가만히 있어도 그냥 풍경만 바라봐도 마음이 편안해져. 자전거길 도로가 되게 잘 돼 있어요. 2차선 맞죠?
맞아요.
진짜 평화롭다. 유럽에서 살고 싶어요?
아니요.
<laughs> 왜요?
살고 싶진 않아요.
산다면 어느 나라에서 살고 싶어요?
그래도 나는 호주나 뉴질랜드가 낫지. 그리고 영미권이고. 근데 여기 언어가 너무 빡세.
나는 산다면 유럽.
그리고 국물 요리가 너무 없어.
<laughs> 여기 되게 이쁘다.
그러니까
선물로 가지실 분.
<laughs> 구독자 이벤트에 산티아고 순례길을 돈 텀블러를 드립니다.
산티아고 돌기 전에 가져가야 돼.
뭐 파는 데지? 커피랑 칵테일 같은 것도 좀 파네.
마시고 싶어?
아, 지금은 스타벅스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고 싶어.
우와, 벤치 좀 봐. 눕기 되게 좋게 돼 있다.
그래서 누워서 쉴래?
진짜 피크닉하기 좋게 돼 있다. 벨트를 아까 버린다더니 차야겠대요.
뭔 옷을 내가 이렇게 많이 가져와가지고.
살짝 몇 개만 남겨두고 버리는 거 어때? 이것도 무게가 꽤 나가는데?
아, 버리지 마.
예, 다시 출발.
이제 여기 좀 앉았다 갈까?
어?
<laughs>
오늘 진짜 덥다. 지금 몇 도야? 저는 로밍이나 유심을 사지 않아서, 이심도 사지 않아서 엄청 느려요. 20도야 지금. 오늘 23도까지 올라가네.
아, 좋다.
프랑스는 어디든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도 이뻐요.
일로 들어가면 이렇게 하면 연결이 되겠지?
그래, 나는 어디든 좋아. 나 오늘 약속 없어. 그래서 널널해. 근데 12시 20분에 약속 있다.
네, 다음 사연. 오늘은 2등석 열차 탑니다.
근데 1등석, 2등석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1등석과 비교할 수 있겠네요. 아니요, 약간 우리나라 KTX랑 비슷한 것 같아요. 기다려주신다. 가자. Thank you, thank you.
Merci.
Merci. 사이사이에 예쁜 빵집 골목들이 많네요. 이제 이런 디저트 들보네.
아니, 살이 너무 많이 찌고 있어서 이제 좀 사리게 돼.
있는 동안 한번 barbershop도 가긴 가야겠다.
그래, 머리 길면 또 덥잖아.
왜 코 우측에도 났다?
응.
<laughs> 뭐 이렇게 많이 났어?
계속 <laughs> 얼굴에 뭐가 나요. 근데 하나 없어지면 다른 곳에 하나 나고.
그니까 옮겨가는 거 아니야 거의?
그래서 봐주기로 했어요.
누구를?
내 뾰루지를. 예전에 어렸을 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놀러 왔을 때 이렇게 큰 가방을 메고 커플이 지나가는 걸 봤거든? 그게 내가 될 줄 꿈에도 몰랐어.
<laughs>
우와, 들어가 볼래?
그래, 갈 수 있나? 물어봐봐.
들어가도 돼요?
여보, 성수야. 원래는
계신 건데.
같은 그리스도교야. 약간 그런 거지. 절에 오면은 절에 기도를 다는 거지. 여기서 기도하고 갈까? 우리 일정 잘 부탁드린다고. 여기가
Cathédrale Sainte-Marie de Bayonne.
그렇대요. 아셨죠?
우와, 여기 되게 예쁘다. 우리가 갔던 성당.
맞아. 다 그림이다. 모든 게 썸네일 각이야, 모든 게.
맞아. 귀여워. 근데 여기 왜 돼지가 상징인가?
그니까.
어제도 다 저런 돼지였는데? 돼지 파티 있잖아, 어제. 다 돼지 모양이야. 나 놀리는 건가?
바욘이 돼지가 상징인가 봐요. 와.
이거 봐봐. 예쁘지?
아, 진짜 놀러 왔으면 샀다 이거, 그치? 난 이거.
난 얘.
이것도 귀엽다. 149유로인가?
이거 한 20만원 하는 거지. 저건 99유로다. 15만원 안 되는 거.
되게 괜찮다.
그치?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아. 이건 프랑스의 소도시? 그러니까 파리 아닌 다른 도시들도 되게 느낌 있다.
낭만이 있어요. 프랑스 물들은 왜 이렇게 똥물이지 다? 정화 작업이 잘 안 되나? 버스 왜 이렇게 작아?
마을버스가 그런가?
너무 귀여워. 진짜 이쁘다. 나 좀 매료됐어. <laughs> 프랑스.
<laughs> 스며들다.
진짜 프며들었네. 프며들었어.
한식집 나오면 먹고 싶어?
네. <laughs> 김치 이런 거 먹고 싶지.
<laughs> 한식이 그리워?
마늘, 김치찌개, 된장찌개, 청국장, 비빔밥, 계란 후라이.
그럼 순례길 걷다가 한식집 나오면 갈 거야?
근데 나올까? 순례길 걷다가 한식집이?
나 본 거 같아. 거기 봤을 때 한식집 있다고 본 거 같은데?
나 너무 가고 싶은데? <laughs> 맛있겠다.
그리고 막 라면도 판다고.
라면도 맛있겠다. 사실 어제 SNS에 이용렬 아저씨가 예전에 김치라면 CF 찍은 거 있어. 그게 레전드래. 그걸 봤거든? 진짜 맛있게 먹어. 미쳤어 진짜. 와 하는데 진짜 레알 그냥 먹는 거 먹방. 와, 저 보는데 너무 먹고 싶더라고. 오, 저 여기 너무 이쁘지 않아? 여기서 이렇게 딱 본 저 뒤에 뒷동산?
약간 동화 속의 그림 같지 않아?
진짜 화가가 그린 그림 같아 저기는.
거기에 우리가 들어와 있는 느낌이야.
뭔가 힐링돼.
<laughs> 그렇게 한국 가고 싶다고.
어떻게. 나 좋아 여기 프랑스 너무 이뻐. 너무 힐링돼. <laughs> 이렇게 불량해졌어?
어깨가 아파가지고요. 저건가? 기차요?
네, 저겁니다. 저게 바욘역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바욘에서 만약에 오래 있지 않으면은 저기에서 그냥 잠깐 구경하고 갈 수 있어요. 근데 요 앞쪽으로 다리도 있고 특히 주말에 오시면은 무슨 축제도 하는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이렇게 호텔도 있고요.
저렴한가?
안 저렴했어. 찾아봤는데 여기 10만 원 안 해요. 8, 9만 원 했던 것 같아요.
오.